우리 아이들은 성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교육하는 선생님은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우리는 보통 성 하면 섹스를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성은 섹스만은 아니죠. 성에 대한 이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아이들과 솔직하고 정확하게 대화하는 게 불가능할까요? 자, 이 그림들을 보면 느낌이 어때요?
더러워요! 야해요! 이상해요! 그거 하면 머리 나빠진대요!
자, 그럼 이젠 2차 성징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야해요! 여자 거만 보면 안 돼요? 학교에서 배워서 다 알아요!
학교에서 똑같은 걸 배웠다는 아이들이 왜 이 그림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고개를 돌려버릴까요? 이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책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2차 성징은 정말 S라인의 소녀, 근육질의 소년이 되는 걸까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배운 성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성폭력을 당하지 않게 조심해야 해.
성폭력 신고 전화번호 1366을 쳐. 그러면 괜찮을 거야.
네 잘못이야. 네가 방어를 못해서 그래.
우리는 성교육을 통해 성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부끄럽거나 잘못된 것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성폭력은 방어하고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도움 요청이 필요한 것, 피해자 잘못이 아니라 가해자 잘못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몸에서 하얀 액체가 나오는데 괜찮은 건가요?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얘기해준 책 이거 나 읽어봤는데.
이제 내가 너에게 얘기해줄래. 넌 잘못이 없어.
선생님, 학교 도서관에 성교육 책이 있어서 빌려봤는데 이거 궁금해요.
성은 나쁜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행복한 성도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성교육을 하다 보면 걱정하는 어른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습니다. 성에 너무 일찍 눈을 뜨는 게 아닐까? 남녀 아이들이 너무 가깝게 지내면 사고 나지 않을까? 야동에 너무 빠지지 않을까? 하지만 성교육은 사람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 알려주는 교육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는 시간인 거죠. 제대로 알려준다면 모두에게 행복한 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수업은 겨우 4번이면 끝이 납니다. 하지만 이후 훨씬 많은 시간을 센터 선생님들이 아이들과 함께 하시죠. 그래서 센터 선생님들 중 성교육 동아리를 만들어 같이 고민을 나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때요? 모두가 행복한 성 만들 수 있겠죠?